行くぞ。
트레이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알에이 파이널즈 이천 미터 말 경주 슈쿄 경마장, 비가 오는 경기장, 악천후 속에서 벌어지는 강자들의 대결. 오늘처럼 비가 오는 날에는 따뜻한 국물이 땡기는데 에어그루브가 출전합니다. 오늘의 일 번 인기 비오는 날에는 따뜻한 커피 다이와 스칼렛, 이 번 인기 비오는 날에는 빈대떡 타마모 크로스, 그리고 주목받는 암흑요리계의 간부 에어그루브, 비오는 날에는 뜨끈한 장국. 시청하는 트레이너들도 어떤 흐름이 될지 예상이 되는 이번 경기 시작됩니다. 선두 이 번 마르젠스키, 십팔 번 다이와 스칼렛, 십이 번 테이크오프 플랜, 뒤에서 십삼 번 타마모 크로스 상태가 좋지 않은 상태로 경기 시작합니다. 일 코너에서 이 코너에 접어들며 선두 마르젠스키, 나란히 다이와 스칼렛, 이, 삼 마신차 선행 선두 십칠 번 아그네스 타키온에 이어서 오 위 싸움 나란히 삼 번, 십육 번, 십오 번, 후행마군 선두 십일 번 해피미쿠, 육 번 맨하탄 카페, 십 번 에어그루브, 팔 번 보드카, 뒤로 십삼 번 타마모 크로스가 달립니다. 마르젠스키 비가 오면 역시 짬뽕이 아닐까. 역시 입맛도 어딘가 고전적인 마르젠스키. 이어서 다이와 스칼렛 역시 비오는 날에는 커피를 마시며 빗소리를 즐기는 요즘 중학생, 그런 중학생이 어디 있는가. 뒤따르는 맨하탄 카페가 동의한다. 선행마군 달리는 아그네스 타키온은 인정할 수 없다는 듯 달리는 가운데 누군가 요리에 대해 말했는가. 요리 소리에 속도를 올려 선행마군 접근합니다. 에어그루브, 짬뽕, 국밥, 국물 요리? 앞서 달리는 우마무스메들 긴장을 시작하며 마지막 코너에 진입합니다. 남은 거리는 천 미터, 선두는 여전히 마르젠스키. 비오는 날의 음식은 간이 조금 안 되어 있는 편이 몸에 좋습니다. 최근 들어서 조금은 싱겁게 먹기 시작하는 마르젠스키, 건강을 위해서인가 젊게 살기 위해서인가 일부러 짜게 먹는 것은 몸의 수분을 빼앗아간다는데 여기서 에어그루브가 달린다. 짜게 먹지 않아도 이것만 있으면 된다.
これが女帝の力だ。
엠에스지 역시 들어갔습니다. 국이 짜다 에어그루브. 도망치는 마르젠스키, 다이와 스칼렛, 이제 제발 그만해. 트레이너의 몸의 수분은 제로란 말이다. 이렇게 되면 트레이너의 몸에서 짠맛이 나게 되어버렸. 사백 미터 남기고 선두는 마르젠스키, 나란히 에어그루브가 올라온다. 이제는 멈출 수 없다. 삼 연속 엠에스지. 이것만 있으면 맛있다. 굴소스, 치킨스톡, 맛소금, 아지노모토, 모든 것은 여기서 시작된다. 필요한 것은 맛있는 성분 기가 막히지. 줄여서 엠에스지. 어, 고마워. <coughs> 짜!
聞こえるかこの歓声。これが理想というものだ。